배아현의 콘서트는 단순한 무대 공연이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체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이 장윤정과의 연결성으로 인해 논란의 불씨가 되었고, 팬들과 대중은 음악에 담긴 의미와 가수의 자세에 대해 뜨겁게 토론하게 되었습니다. 장윤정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가수로 오랜 세월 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인물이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해왔고, 대중들은 장윤정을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여기며 그녀의 음악을 매우 소중히 여겼습니다. 장윤정과 관련된 논란은 어느 날 그녀가 유명 작곡가 조영수에게서 새로운 곡을 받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조영수는 발라드, 댄스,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에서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작곡가로 그의 곡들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독특한 멜로디와 매력적인 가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장윤정을 위해 특별히 곡을 준비했지만 그 곡은 장윤정의 음악적 취향과 맞지 않았습니다. 장윤정은 조영수가 준비한 곡을 듣고 난 후 이 곡이 자신의 스타일과 맞지 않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결국 장윤정은 곡을 거부하게 되었고 이는 곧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장윤정은 조영수에게 자신의 불만을 솔직하게 표현했으며 대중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 크게 놀랐습니다. 그녀가 지닌 음악적 자부심은 그녀의 커리어 내내 이어져 왔기에 팬들은 그녀의 판단을 존중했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한 갈등은 팬들에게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장윤정의 음악적 후계자로 불리던 배아현이 그 논란의 곡을 자신의 콘서트에서 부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배아현은 장윤정과 유사한 목소리와 음악적 스타일로 제이의 장윤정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점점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장윤정의 팬들은 그를 장윤정의 후계자로서 어느 정도 인정했으나 이번 결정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배아현이 장윤정을 위한 곡을 부른다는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팬들은 즉각적으로 실망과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배아현이 장윤정의 음악적 유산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커리어에 유리하게 사용하려 한다고 느꼈고 이러한 행보가 예의에 어긋난다고 비판했습니다. 콘서트 당일, 배아현은 뜨거운 환호와 동시에 비난의 눈초리 속에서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는 예상과 달리 그 논란의 곡을 열정적으로 불렀고 그의 해석과 표현력은 현장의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장윤정 팬들은 이 상황에 여전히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배아현이 단순히 장윤정의 음악 스타일을 모방하는 것을 넘어 이제는 장윤정의 곡까지 자신만의 것으로 만들어 가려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은 각양각색이었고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행동을 둘러싼 찬반 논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미스터 트롯의 제작진은 배아현의 곡 선택과 관련된 논란 외에도 프로그램의 공정성 문제로 새로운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던 배아현이 뜻밖의 탈락을 경험하면서 팬들과 대중들은 프로그램의 평가 방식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프로그램 내 마스터 군단의 점수가 순위 결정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그들의 평가 방식에 대한 불만이 점차 커져갔습니다. 일부 팬들은 마스터들이 원하는 대로 순위가 조정되는 것이 공정하지 않다며 공개적인 항의를 이어갔고, 이에 제작진은 레전드 심사위원으로 손꼽히는 임미자를 긴급 투입하여 논란을 잠재우려 했습니다. 임미자의 심사 참여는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으나 여전히 냉철하고 설득력 있는 평가로 사랑받아온 조영수의 빈자리가 아쉬운 상황이었습니다. 그의 공정하면서도 따뜻한 조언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기에 많은 팬들은 그가 돌아와 다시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영수의 복귀가 어려운 이유는 서혜진 피디와의 관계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서혜진 피디는 현재 티비조선을 떠나 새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와의 인연으로 미스터 트롯에 출연했던 조영수는 새로운 프로그램과의 이해관계로 인해 복귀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조영수는 수백 곡에 달하는 히트곡을 작곡한 대한민국의 대표 작곡가로 그의 곡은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다양한 장르에 걸쳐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평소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꺼리던 인물로 자신의 유머 감각이 예능과 맞지 않다는 생각에 여러 번 출연을 거절해왔습니다. 그러나 서혜진 피디의 설득으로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고, 이후 그는 공정하면서도 따뜻한 조언을 통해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의 심사는 공정성과 감동을 동시에 전해주었기에 미스터 트롯의 현재 공정성 논란에 그가 다시 필요하다는 팬들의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아현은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찾아가며 대중의 관심을 계속 끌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의 콘서트에서 일어난 논란이 커다란 이슈가 되었지만 이는 오히려 그가 대중에게 더 깊이 각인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배아현은 장윤정과의 비교를 넘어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고, 이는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결국 배아현의 콘서트에서 시작된 논란은 한국 음악계에서 예의와 존중, 그리고 후계자 문제에 대한 논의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장윤정과 배아현이라는 두 가수 사이의 음악적 경계와 세대 간의 갈등이 다시금 조명되었으며 대중들은 음악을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배아현이 어떻게 이 논란을 극복하고 자신의 길을 걸어갈지, 그리고 장윤정의 후계자라는 타이틀에서 벗어나 자신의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확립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계속될 것입니다.